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문화예술후원 매개단체 및 문화예술후원 우수기관 인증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정병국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문화의 힘이 얼마나 큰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소속된 기관이나 기업들이 문화예술의 중요성을 일찌감치 깨닫고 함께 해주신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기관이 이 문화예술에 대한 후원이 중요성을 인지하고 함께 동참할 수 있게끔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또 하나의 예술, 문화예술 후원. 우리는 인증제도로 그 전문성과 탁월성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먼저 진행되는 순서는 올해 처음 마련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과 문화예술위원회 위원장상 시상식입니다. 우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두 곳이 받게 됐는데요. 먼저 사단법인 한국메세나협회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사단법인 한국메세나협회. 위 단체는 문화예술 지원 활동을 통하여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인촌 대독 축하드립니다.
어, 지난 이십구 년간 어, 기업과 문화예술의 균형 발전이라는 그 사명을 어, 꾸준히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 사회에 어, 메세나의 기반이 더 어, 공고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 기업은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상 주식회사 신세계.
앞으로도 신세계와 문화예술단체 더 아름답게 꽃을 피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위원장상 세 곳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입니다.
공항의 본연의 기능에 문화예술을 더해 고객에게 새로운 감동과 가치를 주는 인천공항이 되도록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종근당 홀딩스입니다.
어, 저희는 제약회사인 만큼 그 이런 문화예술 활동의 본질의 의미를 더욱 깊이 새겨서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더 노력하겠습니다.
주식회사 멘타코리아의 김남진 이사님.
어, 나눔은 습관처럼 하자는 그런 어떤 대표님의 의지로 모든 사회공헌을 나-, 습관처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익숙해지지 않고 <laughs> 어려운 게 문화예술 후원입니다. 저희가 비전문 분야이다 보니까 예, 이 자리에 아쉽게 참석하진 않으셨지만 열정과 의지를 가지고 문화예술 후원을 계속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후원해 주시는 김대원 대표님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신규로 인증된 문화예술후원 매개단체와 문화예술후원 우수기업이 스무 곳이나 됩니다. 자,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소개 영상 준비했습니다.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자, 이천이십삼 문화예술후원 매개단체 신규 인증 재단법인 강동문화재단 먼저 시상하겠습니다. 문화예술후원 매개단체 재단법인 강동문화재단, 문화예술후원 활성화에 대한 법률 제오조 제일 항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사조 제이 항에 따라 위와 같이 문화예술후원 매개단체로 인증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인촌 대독 축하드립니다. 재단법인 대전문화재단입니다. 재단법인 세종시 문화관광재단입니다. 재단법인 울산문화관광재단입니다. 다음으로 문화예술 우수기관 신규 인증입니다. 먼저 국립생태원입니다. 많은 기업과 기관에서 인증제도에 관심을 받고 평가에 응해주셔서 올해는 무려 스무 곳을 인증하게 됐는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문화예술 후원에 대한 단체와 기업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방증하는 아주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신규 인증을 받은 예술 문화 후원단체 그리고 우수기관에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로써 총 스무 곳의 신규 매개단체 및 우수기관에 대한 인증서 수여식을 마쳤습니다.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한 작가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문화예술에 후원하는 당신도
문화예술에 후원하는 당신도.
예술가입니다.
자, 그럼 다음 순서로 재인증 매개단체 그리고 우수기관에 대한 인증서 수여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문화예술후원 매개단체 재인증 사단법인 경남 메세나 협회입니다. 매개 활동을 멈추지 않고 그런 지속적인 열정과 노력 그리고 문화예술을 사랑해 주시는 마음 깊이 한번 새기면서 오늘 앞으로 인증받은 단체와 기업이 더 많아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를 담아서 우리 모두를 향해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자, 다음으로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인증서를 활짝 펴서 정면을 향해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구 분야가 미술 후원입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미술사학자들이 미술의 세계를, 예술의 세계를 풍부하게 연구하기 위해서 미술 후원, 예술 후원을 연구하게 되는데요. 예술과 문화에 대한 관심이 단순히 소셜이라는 범위에 들어가지 않고 완전히 독립적인 항목으로 조금 놓고 주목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예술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한 기업, 한 개인의 역사를 진짜 증명하는 산 증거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건 국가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매개단체 및 우수기관 인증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벤타코리아에서 생각하는 나눔은 예, 내가 갖고 있는 게 남아서 나눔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아껴서 나눔을 하는 게 진정한 나눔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예, 회사입니다. 예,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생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죽어가는 것들을 살려내기도 하고 또 낙심하고 절망하고 지쳐있는 사람들을 새롭게 힘을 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게 문화예술 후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문화예술 후원을 하고 이 분들의 반응, 그 기업 분들의 반응은 자긍심이 좀 노-, 높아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뜻깊은 일들을 하고 있구나 하면서 조금 단합이 됐다고 할까요?
문화예술 후원이란 예술인과 관객들이 만나는데 이 단순히 만나는 게 아니라 마음이 만나고 영혼이 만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후원이 이루어지겠죠.